고기를 사랑하는 당신을 위한 이 구이용 한우들로 미식의 세계로 떠나보세요. 이 제품은 농협안심한우 채끝 일 등급 구이용이에요. 이백 그램의 완벽한 사이즈로 신선함을 그대로 유지한 채로 배송되니 정말 마음에 들어요. 소비기한도 넉넉하게 이천이십오 년까지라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채끝 부위는 소의 귀한 부분으로 고소하고 육즙이 풍부해 구이용으로 최적이에요. 보관은 냉장만 해주면 되고 다음날 바로 구워서 즐길 수 있으니 바쁜 일상에도 딱 맞는 선택이에요. 개인적으로 고기의 깊은 풍미를 느끼며 소금만 살짝 찍어 먹는 걸 좋아하는데 이 제품은 정말 만족스러웠어요. 한 끼 식사로 충분히 훌륭하답니다. 여러분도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. 대정한우 안심 이 등급 구이용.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이백 그램의 적당한 양으로 냉장 보관하면 신선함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답니다. 이 고기는 부드러운 식감과 깊은 풍미가 일품이라서 특별한 날이나 가족과의 저녁 식사에 딱이에요. 고기의 질이 아주 좋고 잡내도 전혀 느껴지지 않아 소금과 후추로 간단히 구워 먹어도 훌륭한 맛을 낼 수 있답니다. 특히 안심 부위라서 지방이 적으면서도 육즙은 가득해서 건강에도 좋을 것 같아요. 포장 상태도 완벽하게 진공 포장이 되어 있어서 배송받자마자 신선함을 느낄 수 있었어요. 한우는 언제나 옳죠. 고급스러운 한우 구이를 집에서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기회 꼭 한번 체험해 보시길 추천드려요. 이 제품은 더숙성한우 국내산 등심 이 등급 구이용이에요. 이 고기는 정말 특별해요. 이백 그램의 적당한 양으로 한 끼에 딱 맞는 사이즈죠. 신선도는 말할 것도 없이 최고! 보관 방법도 간편하게 냉장 보관하면 되고 유통기한도 이천이십오 년까지여서 걱정 없이 즐길 수 있어요. 고기 부위가 등심이라서 마블링이 적당히 있어서 풍미가 정말 깊어요. 구워 먹으면 육즙이 팡팡 터져서 입안에서 행복을 느낄 수 있답니다. 그리고 아이들부터 어른까지 누구나 맛있게 즐길 수 있는 고기라 가족 모임에도 제격이에요. 다음에 또 구매할 예정이에요. 여러분도 한번 맛보세요.